난 추운 게 아니라 화가 나요. <laughs> 왜 화났어? 날 지금 닦았잖아요. 어구어구 조심 조심 조심. 지금 아침 여덟 시 칠 분. 약간 쌀쌀해서 벌써 저는 수면 잠옷을 꺼냈습니다. 사랑이는 이미 밥 먹고 트림도 하고 <laughs> 고르렁고르렁 하면서 올라왔네요. 또 고르렁고르렁. 응? 사랑이 폭신폭신하지? 사랑이가 우유 밥을 막 발로 밟고 먹어서 약간 <laughs> 그 물에 약간 수건에 따뜻한 물 약간 적셔서 좀 닦았습니다. 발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. 음, 그래서 지금 아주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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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그냥 <laughs> 발이 축축해서 기분이 안 좋아요. 어쩔 수가 없어, 공주. 응? 너가 발을 그렇게, 어? 사료에다가 이렇게 막 눌러서 먹으니까, 응? 언니가 어떻게 해야 돼? 닦아줘야겠지. 응, 어쩔 수 없이, 어쩔 수 없어. 아이고, 발이 찝찝해. <laughs> 헤헤헤헤. 발이 찝찝해요. 아휴, 너무 발이 찝찝해요. 음, 어쩔 수 없어요. 사랑이가 발을 지지하게 먹어서 그런 거예요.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더 올려줘? 짜잔. 아, 이거 아니야? 알았어, 미안해. <laughs> 오고 오고. 아주 슉슉슉 잘 날아다녀 아주. 응? 땅바닥 왜 하고 있는 거야 너? 그건 뭐 했는데? 응? 사랑씨 오고고고고 오고고고 올라왔어요. 올라와서 아니야, 너 슝 갈 거야?
<laughs> 아이고 공댕아, 공댕이. <laughs> 아이고 찝찝해. 아, 발에 너무 찝찝해. 우리 공주가 언제쯤, 응? 발을 안 담그고 이렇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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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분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? 공주야, 응? 너가 생각해도 너무 찝찝해? 어쩔 수 없어. 그럼 그거 어떡해. 발에다가, 응? 다 묻혀놓고 그렇게 있으면 안 되지. 응? 아닌가? 지금 발에 있는 거 먹고 있는 건가? <laughs> 있을 리가 없는데. 앙, 맛있어. 어, 우리 공주 발톱이 많이 길었다. 나는 발바닥을 핥아 먹을 거예요. 어, 그럴 거예요. 음, 맛있었어요. 어구, 우리 눈이 아주 선명해지고 있네. 다리도 핥을 거예요. 음, 다리도 핥을 거예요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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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똑해. 어구, 똑부러져. 응? 응? 아주 그냥 구석구석 아주 그냥, 응? 그루밍을 하고 있어. <laughs> 아유, 뒷다리는 언제 하시나요? 응? 오, 세수도 해. 오구, 세수도 해. 오구, 세수도 해. 나는 이제 다 컸어요. 다 컸어요. 응? 뒷다리를 못하지만 다 컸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균형도 못 잡지만 다 컸지. 에이구. 너 세수할 때 발톱이 아프지 않아? 발톱 깎아야겠다, 사랑아. 응? 발톱 깎아야겠어. 그치. 이제 사랑이 손으로 놀아주는 거 금지야. 유튜브에 댓글로 사랑아, 손으로 놀아주면 안 된대. 넌 지금 사회화 시기라서 그런 거 버릇들면 나중에 진짜 맹수가 되면 언니 팔다리를 다 물어뜯는데. 넌 이제 앞으로 다른 걸 물어뜯을 거야. 뭘 물어뜯을까? 사랑이가 좋아하는 끈 물어뜯을까? 끈? 응? 사랑이 끈 좋아하는데? 어이야. 아, 발로도 놀아주면 안 되겠지? 아이고, 음, 사랑이? 사랑.
일로 와봐. <laughs> 날 불렀나오? 응, 일로 와봐, 사랑이. 옹뇨뇨뇨뇨뇨. 일로 와보세요. 이거 왜 부들부들 떨어, 사랑? 추워? 사랑 추워? 어, 추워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어, 추워, 추워. 너무 추워. 왜 추워, 왜 추워? 어? 사 닦았는데 왜 추워? 응? 난 추운 게 아니라 화가 나요. <laughs> 왜 화났어? 날 지금 닦았잖아요. 어구, 어구, 조심, 조심, 조심. 닦아서 화가 났어? <laughs> 닦아야지 뭐 어떡해.
자, 올라가.
지지하게 먹었으면서. 음, 후식을 안 먹어가지고 배가 고파. 음, 이거는 고양이 전 연령이 먹어도 되는 되게 뭐 비타민도 그렇 있고 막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는 분유입니다. 저는 물 대신에 약간 사료 조금 먹고, 약간 이 아이, 아직은 엄마 젖도 먹을 나이인 것 같아서 이것도 약간 조금씩 후식, 디저트 느낌으로 이렇게 주고 있어요. 약간 따뜻하게 데워서. 음, 맛있어요. 음. 지금 사랑이는 굉장히 코롱코롱 하면서 냠냠냠냠냠냠 먹고 있습니다. 사료 먹는 걸 찍고 싶었는데 사료 먹는 걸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사랑이가 자꾸 밟아서 못 밟게 하느라. 어구 어구.
이게 들릴까? 거르렁 하는 소리가. 사랑아. 아이고, 기분이 제가 좋아. 음, 맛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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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 아, 아가씨. 응.